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농막 토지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하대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백이십일 평, 농막 여섯 평, 그리고 이제 맑은 물가를 바로 앞에 끼고 있는 조건이라 가지고 물가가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에서 이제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도로 여건이 좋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이제 바로 들어오는 형태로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도로에 바로 붙어 있고요. 주변은 보시면 이제 소나무, 잣나무 산이라 가지고 상당히 공기가 좋고요. 땅 모양은 조금 이제 길쭉하게 저 되어 있고, 바로 옆으로 이제 하천 옆으로는 이제 제방공사가 이렇게 이제 시멘트로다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방 옆으로다가 물가를 길게 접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앞쪽에 뽕나무 심어져 있는 부분 거기까지 이제 집터 외에는 나머지가 지금 농사를 올해는 안 지셔가지고 지금 묵어 있는 형태고요. 이렇게 이제 농막이 입구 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차 돌리거나 이런 공간을 앞쪽을 쓰시면 되고요. 주변은 보시면 이제 전체가 다 소나무, 잣나무 산이라 가지고 상당히 공기가 좋은 숲속에, 산속에 위치하고 있는 농막 토지가 되겠습니다. 농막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뭐 손볼 부분 하나도 없이 그냥 바로 입주하셔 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농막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농막 내부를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제 원룸 형태로 되어 있고 천정이 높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그 미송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다 인테리어목으로 돌렸고요. 계단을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다락방으로다가 침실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 판넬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싱크대, 그다음에 이제 화장실 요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는 아주 좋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물가가 좋아가지고 물가에는 이제 다슬기, 뭐 버들치런 이제 물고기도 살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이제 깨끗한 물가를 옆에 끼고 있는 면적이 작은 소형 농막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주변을 하늘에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